좋은 부모는 자녀에게 사랑을 표현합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팔 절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이들은 집에서 부모의 사랑과 관심, 그리고 위로와 격려를 받으며 성장해야 합니다. 그렇게 자란 아이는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끼며 긍정적이고 도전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황량한 광야를 헤치며 약속의 땅으로 향했던 그 힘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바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하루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낮과 밤 휴식 없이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목도하며 고달픈 광야의 여정 속에서 그 사랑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실제로 체험했음을 의미합니다. 부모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녀는 부모의 사랑을 보고 느껴야 합니다. 부모의 사랑은 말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보고 몸으로 느껴야 합니다. 따라서 부모는 자녀에게 사랑의 말을 전하고 격려와 위로를 건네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피부로 느끼고 온몸에 새기는 것입니다. 사랑은 표현되어야 하며 표현된 사랑을 받은 자녀는 성장하면서 그 사랑을 체험하고 자신을 믿고 당당하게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의 사랑을 확신할 때, 자신이 지지받고 보호받는다고 믿을 때 높은 자존감으로 자신의 삶을 설계하고 힘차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표현되었듯이 부모도 자녀에게 사랑을 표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지금 당장 표현되어야 합니다. "네가 있어 행복하다. 넌 하나님의 선물이야. 언제나 널 믿고 기다린다. 너는 소중한 존재야. 사랑한다라고 말할 때가 지금입니다. 자녀는 금방 자라고 성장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후회하지 않도록 지금 이 순간에 사랑을 표현해야 합니다. 좋은 부모는 지금 자녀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고 꼭 안아줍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지금 잘했다고, 괜찮다고, 앞으로도 잘 될 거라고 말합니다. 자녀는 언제나 믿고 기다리는 부모가 있다고 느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나타났듯이 우리 부모들도 자녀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